안녕하세요, 코마는 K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개발한 블로그 에이아이 자동 포스팅 서비스의 기획과 개발 과정을 이야기했었습니다. 비개발자분들도 바이브 코딩해서 서비스를 만들었다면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은 그 연장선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어려웠던 단계, 바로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 인 개발자에게 마케팅은 개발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개발보다 마케팅이 훨씬 어려웠습니다. 개발은 그래도 에이아이한테 물어보거나 구글링하면 답이 나오는데 마케팅은 정답이 없으니까 정말 막막했거든요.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와 그 속에서 얻은 교훈들을 여러분과 공유하며 실제 사용자 백 명을 모으기까지의 과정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러한 시간들을 거쳐 위의 이미지처럼 칠백 명 이상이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서비스나 앱을 만들고 나면 대부분 광고부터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일단 메타 광고, 구글 광고 돌리면 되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광고비가 생각보다 많이 듭니다. 하루에 만 원씩만 써도 한 달에 삼십만 원이거든요. 일 인 개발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금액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광고 효율을 끌어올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광고 카피, 이미지, 영상 등을 바꿔가면서 계속 최적화해야 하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세 번째, 광고가 잘 먹히는 분야가 따로 있습니다. 모든 서비스가 광고로 성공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일 인 개발자들이 돈을 벌려고 시작했다가 오히려 광고비 때문에 몇십만 원씩 적자나는 상황도 비일비재합니다. 돈을 벌려고 시작한 일 인 개발인데 오히려 돈을 잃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저도 그런 상황을 겪을 뻔했기에 이 점을 꼭 알아두고 일 인 개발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비스를 만들고 나서 가장 먼저 부딪히는 벽은 어떻게 사람들에게 알릴까입니다. 마케팅 방법은 정말 다양하지만 저는 타겟에 맞는 채널을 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타겟으로 한 자동화와 돈을 벌어다 주는 서비스 분야에서는 요즘 유튜브만한 효과적인 채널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메타, 구글 광고를 고려했고 마지막으로 스레드도 활용해보려 했습니다. 유튜브는 정말 힘들었지만 예상대로 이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은 최소 다섯 개는 만들어보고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한두 개로는 절대 판단하면 안 돼요. 다섯 개 이상 올려보고 반응이 오면 계속 밀고 나가고 아니면 과감히 포기하고 다른 서비스를 개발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다섯 개의 영상을 만들 때도 타겟과 서비스 그리고 시청자들을 고려해서 잘 만들어야 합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별도의 영상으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정말 쉬운 게 없습니다. 대본 쓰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썸네일 만들고 하나하나가 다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처음에는 영상 하나 만드는데 삼 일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시도하지 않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바로 와디즈 같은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입니다. 저는 이전에 텀블벅에서 펀딩을 진행해본 경험이 있어서 와디즈에 대한 두려움이 비교적 적었습니다.
와디즈는 신제품이나 서비스를 미리 소개하고 목표 금액을 달성하면 후원금을 받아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돈을 먼저 받고 제품을 만드는 느낌이라 일 인 개발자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플랫폼입니다. 와디즈 펀딩의 가장 큰 장점은 실패하더라도 손해볼 위험이 적다는 것입니다. 만약 펀딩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다면 다른 곳에서 판매할 계획이 아니라면 중간에 개발을 중단하고 바로 다른 아이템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다 만들고 나서 안 팔리는 것보다는 시간과 노력을 크게 절약할 수 있죠. 또 초기 사용자를 모으는 게 비교적 다른 플랫폼보다는 쉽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하지만 와디즈 펀딩을 진행하는 것 자체는 결코 쉽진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신경 쓸 것이 많고 노력이 많이 들었어요. 특히 와디즈 상세 페이지는 악명이 높습니다. 전국에 있는 플랫폼 중 가장 길고 전략적이며 심미적인 카피를 쓰는 것으로 유명한데 창작의 고통도 그런 창작의 고통이 없습니다. 상세 페이지 외주 비용도 이백에서 사백만 원 선이라 일 인 개발자 입장에서는 직접 해야 할 확률이 높죠. 물론 힘들다고 안 하면 일 인 개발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기에 밤샘 작업을 불사하며 매달렸습니다. 여러 번의 펀딩 경험 덕분에 이 분야에 대한 노하우도 조금씩 쌓을 수 있었고 이 부분에 대한 영상도 조만간 다뤄볼 예정입니다. 광고도 정말 많이 삽질했습니다. 처음에는 막연히 광고 돌리면 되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정말 복잡하더라고요. 제가 테스트해본 방법은 이거였어요. 짧은 영상 두세 개로 시작해서 하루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씩 돌려봤어요. 머신러닝이 진행되면서 효율 좋은 영상을 더 노출시켜주니까 나머지 영상은 활성화를 끄고 새로운 영상을 추가해서 더 효율 높은 걸 남기는 방식으로 했어요. 광고는 가입까지는 가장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유료 전환이었어요. 짧은 광고 영상으로 유입되다 보니 충분한 설득이 되지 않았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깨달은 게 광고는 인지도를 높이는 데는 좋지만 실제 구매까지 이어지게 하려면 좀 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와디즈, 유튜브, 그리고 광고를 초기 마케팅 채널로 활용했고 마케팅 시작 후 약 이 개월 만에 백 명의 가입자를 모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가입만 하고 유료 전환을 하지 않은 분도 있었지만 일 인 개발 서비스로서는 의미 있는 숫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효과가 좋았던 채널은 유튜브였고 그 다음에 와디즈, 그리고 광고 순이었습니다. 와디즈의 경우엔 이 정도의 나쁘지 않은 펀딩 금액을 달성하면서 성공을 하였습니다. 조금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요인을 분석해본다면 첫 번째, 수요가 있는 분야의 서비스를 선택한 것입니다. 이미 검증된 시장이었거든요. 결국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혹시 내 아이디어가 괜찮은 건지 궁금하신 분이 있다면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마케팅을 정말 열심히 한 것. 하루 종일 마케팅만 생각했습니다. 유튜브 영상 기획하고, 와디즈 페이지 수정하고, 광고 최적화하고.
세 번째, 운도 좋았던 것 같아요. 특히 유튜브에서 몇 개 영상이 생각보다 잘 됐거든요. 하지만 운도 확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번 업로드하고 긴 시간을 열심히 하면 그 중에 운이 한두 번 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처음부터 잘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실패한 것도 많고 예상과 다른 것도 많았어요. 하지만 이런 경험들이 정말 어디에도 써먹을 수 있는 값진 자산이 된 것 같습니다. 다음 서비스를 만들 때도 이 경험을 바탕으로 세 배 이상은 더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인 개발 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광고만 믿지 마세요. 다양한 채널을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유튜브는 정말 힘들지만 효과가 좋습니다. 최소 다섯 개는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는 와디즈 같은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도 좋은 마케팅 채널입니다. 네 번째는 마케팅에 개발보다 더 많은 리소스를 들일 생각을 해야 합니다. 월에 오십만 원도 못 벌 수 있지만 잘하면 천만 원도 넘게 벌 수 있는 게 일 인 개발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계속 시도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시행착오의 시간을 줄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